안녕하세요. 엑셀이좋아 편무학입니다. 자, 오늘은 계산 문제고요. HLOOKUP과 RANK 함수를 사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다음 같은 표가 있는데요. 다음 같은 표에서 최종 점수가 있고요. 이 최종 점수에 대한 기준에 따라서 순위를 매기고 또 순위에 따른 평가 ABCD를 넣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문제를 보시게 되면 최종 점수의 순위에 대한 기준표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순위는 1, 2는 A로, 3, 4, 2는 B로, 5, 6는 C로, 그 외에는 D로 평가해서 이곳에 표시하시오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RANK 함수를 이해할 수 있고요. 또 하나 HLOOKUP 함수를 이해하셔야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해서 먼저 HLOOKUP 함수 어떤 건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LOOKUP 함수. HLOOKUP 함수는 예를 들어 그 데이터 테이블이 다음과 같이 있다고 치면 데이터를 왼쪽에서 오른쪽, 그죠? 수평 방향으로 데이터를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과, 토마토, 복숭아라는 레이블이 있으면 이쪽에서 사과부터 복숭아 방향으로 가면서 데이터를 찾아서 그 이를 찾은 데이터가 있으면 그 데이터에 자, 몇 번째 행을 반환할 것이냐, 이렇게 됩니다. 예를 들어 자, 토마토를 찾으시오 그러면 쭉 찾아서 토마토가 두 번째 있네요. 토마토를 찾아서 두 번째를 찾으시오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하나 둘 하나 둘 2번 행이니까 41을 리턴합니다. 토마토를 찾아서 3번을 리턴하시오 그러면 19가 되고요. 토마토를 찾아서 네 번째를 리턴하시오 39가 되겠습니다. 이 HLOOKUP 함수는 찾는 방향이 왼쪽에서 오른쪽, 수평이라는 말이죠. 그런 그 함수가 되겠고요. 이거보다도 더 많이 쓰는 함수가 있죠. VLOOKUP 함수. 정말 엄청 많이 쓰는 함수인데요. 자, 보시게 되면 VLOOKUP은 찾는 방향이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찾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데이터가 다음과 같다고 하면 찾아라 하게 되면 가장 왼쪽에 있는 사과, 토마토, 복숭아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데이터를 찾아서 만약에 토마토를 찾았으면 자, 몇 번째를 리턴할 것이냐, 첫 번째냐, 두 번째냐, 세 번째냐, 네 번째냐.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반환하는 함수가 VLOOKUP 함수. 즉 V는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H는 왼쪽에서 오른쪽 수평으로, VLOOKUP은 수직으로 라는 차이점만 있을 뿐 그 형식은 똑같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1행에서 사과를 찾고 두 번째 행값을 반환하는 수식을 작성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HLOOKUP이죠. HLOOKUP. 자, HLOOKUP. 찾을 값은 사과. 사과랄까요? 자, 사과. 범위를 잡아주고요. 또 어느 거를 반환하죠? 두 번째 값, 2를 넣어주게 됩니다. 2 넣어주게 되고, 찾을 값은, 자, 여기서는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할까요? 자, 일치하는 값. 자, 10이라는 값이 리턴이 되었습니다. 자, 사과를 찾고 두 번째 행값. 첫 번째, 두 번째 행, 여기죠? 두 번째. 자, 두 번째 행에서 10 이 값을 리턴하게 됩니다. HLOOKUP 이렇게 되고요. 다음 VLOOKUP 함수 한번 볼까요? 자, VLOOKUP. 그러니까 테이블 범위에서, 자, 복숭아를 찾아서 두 번째 값을 받는다고 치면 다음과 같습니다. VLOOKUP 찾을 값은 복숭아, 아, 세 번째 있네요. 자, 복숭아를 찾아서 테이블 범위, table array죠. 자, table array는 자, 다음과 같습니다. 이 범위에서 찾는데 두 번째 값을 반환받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하겠습니다. 48. 자, 데이터를 보면 복숭아를 찾아서, 그죠? 복숭아를 찾아서 두 번째 값, 첫 번째, 두 번째, 야, 에서 일치하는 값 48을 리턴하게 됩니다. 자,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자, 문제. 자, 문제에서는 두 가지를 묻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순위가 어떻게 되는가? 그 순위에 따라서 평가 A, B, C, D를 넣는 문제, A, B, C, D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순위를 구하는 게 먼저겠죠. 일단 순위 한번 구해 볼게요. 자, 순위는 랭크 함수로 구합니다. 랭크. 자, 어떤 랭크죠? 최종 점수에 대한 랭크가 되겠고요. 범위는 최종 점수의 범위가 됩니다. 근데 최종 점수의 범위는 절대 참조하셔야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자, 이 수식을 아래로 자동 채우기 할 건데요. 절대 참조를 하지 않게 되면 수식의 범위가 변하게 됩니다. 해서 절대 참조해서 엔터를 치시고요. 자, 순위가 구해졌습니다. 이거를 자동 채우기 하겠습니다. 자, 자동 채우기 했고요. 자, 두 번째는 뭐죠? 문제에서 순위에 따라서 ABCD로 평가하시오. 순위에 따라서 ABCD를 평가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BCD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HLOOKUP, 그 데이터가 방향이 순위가 왼쪽에서 오른쪽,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수평 방향으로 순위를 구하도록 데이터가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게 HLOOKUP이고, 만약에 이 순위가 위에서 아래로 되어 있으면 VLOOKUP 함수를 쓰셔야겠죠. 근데 현재는 순위가 왼쪽에서 오른쪽 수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HLOOKUP 함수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자, 해서 자, HLOOKUP 함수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HLOOKUP. 자, HLOOKUP. 자, 찾을 값은 랭크로 구해져 있습니다. 찾을 값은 이게 랭크 함수에 따라서 벌써 이렇게 구해져 있죠. 평가에 따라 그 랭크 몇 번째다. 자, 그럼 이 랭크가 어디에 속하는가? 테이블 범위, 기준표에서 찾으라고 그랬죠. 자, 테이블 범위는 기준표가 되고요. 절대 참조하겠습니다. 절대 참조해서 이 테이블 범위가 변하지 않도록 절대 참조해서 각 셀 주소마다 달러 표시가 다 붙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리턴 받을 행은 두 번째가 되겠죠. 리턴 받을 행은 이 순위에 따라서 이 순위 1357에 따라서 평가는 ABCD로 되니까 이 두 번째 행을 받아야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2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유사일치로 가셔야 됩니다. 유사일치. 연습할 땐 저희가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했지만 여기서는 유사일치로 해서 true 값을 주게 됩니다. true 값을 주게 되고 엔터를 치겠습니다. 자, 값이 그 C가 나왔네요. 82.7이 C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그 순위가 다섯 번째로 C고요. 쭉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자, 계산이 됐습니다. 이걸 검산하기 위해서 옆에 랭크 함수 더 넣어 볼까요? 랭크. 자, 랭크로 보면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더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범위를 절대 참조하시고요. 좋습니다. 자, 순위를 한번 넣고 볼게요. 자, 5 값이 이 5라는 값은 C가 됐네요. 자, 5. 5는 C. 아, 맞죠. 자, 2라는 값이네. 랭크 2인데요. 2는 어떻게 되죠? 1과 3의 요 사이에 요게 있겠죠. 2. 그런데 2보다 작은 값, 저 1이죠. 2보다 작은 값을 반환하도록 한 것이 true를 아까 제가 썼던 그 true라는 옵션이거든요. 그래서 A를 반환하고요. 7은 세 번째 7, 세 번째 7은 그대로 D가 되고요. 자, 3은 B가 되고, 자, 4, 4, 4. 자, 4는 없죠. 3과 5의 사이, 4, 여기 있겠네요. 4 값도 역시 B를 리턴합니다. B 리턴하고요. 여기 보면 8과 9가 있네요. 8과 9는 없죠. 여기 없는데 8과 9보다 작은 수 7, 7의 값 D를 리턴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산 문제 4번 RANK와 HLOOKUP을 사용해서 해결하는 문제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